조동일이 말한다. 조동일 문화대학 창조주권론 2. 조동일 강좌 창조주권론 2 제4부 고침 4-1강 왜 고침인가? 창조주권론 2 제4부 고침 강의 순서입니다. 오늘날의 불행을 청산하고 다음 시대로 나아가려면 인류 본연의 창조주권을 되살려야 합니다. 문학에서 철학하는 조동일 학술원 회원이 이에 관한 지론을 펼쳐냅니다.
근대를 넘어선 다음 시대는 누구나 창조주권을 발현하는 대등사회여야 합니다. 문화창조의 주권을 대등하게 발현해 혜택을 공유하면서 행복을 누리는 문화복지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하면 목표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런 사회의 본보기를 창조주권의 침해를 덜 받은 우리가 보이며 세계를 이끌기를 국내외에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논의에서 이것이 필연임을 어느 정도 입증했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이런 결론에서 이제부터는 새로운 논의가 시작됩니다. 필연으로 인정되면 가만두어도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필연이 실현되지 못하게 하는 장애가 있으면 진행이 느리고 방향이 빗나갈 수 있습니다. 필연을 실현하는 기회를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제3부까지 지금까지 한 작업으로 필연을 입증하는 데 만족할 수 없고 장애를 찾아 제거하는 논의를 해야 하므로 이제부터 하는 제4부가 필요합니다. 앞에서 한 제1부 제11강에서 정치주권 행사에 기대를 하지 말고 창조주권을 스스로 발현하는 데 힘써야 한다고 한 말은 계속 유용합니다. 그러나 정치를 방관할 수는 없습니다. 정치를 방관하면 창조주권을 발현해 대등사회를 이룩하는 데 큰 장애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정치의 장애를 제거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실행하는 것이 창조주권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고침이라 일컫기로 합니다. 제4부 전체 이름이 고침입니다.
창조주권을 발현해 대등사회를 만드는 정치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라면서 이것이 가능한지는 의문입니다. 정치는 차등을 본질적인 특징으로 하고 있어 대등을 실현하기 어렵지 않은가 하고 생각됩니다. 민주정치도 정치이고 선거로 선출된 지도자도 정치입니다. 창조주권을 발현해 대등사회를 만드는 정치를 한다고 하는 것과 상통하는 말은 쉽게 해도, 그 정치인들이 쉽게 해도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창조주권과는 상극인 이념으로 대등사회와는 판이한 사회를 만드는 정치를 하는 것이 예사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낡은 정치가 주도해서 이루어갈 수는 없습니다. 정치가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한다고 하면 논란만 많아지고 진척이 더디므로 정치가 변화를 막는 저해작용은 하지 않아야 한다고 우선 말합니다. 정치는 소극적이어야 합니다. 국정 담당자는 겸손해야 합니다. 국민이 정치 주권을 행사해 자기를 선출해 준 것이 고맙다고 하는 그런 수준을 넘어서서 국민 각자의 창조주권이 발현해 나라가 잘 돌아가는 것을 더욱 깊이 감사하게 여겨야 합니다. 정치 지도자가 뛰어난 식견을 가지고 무지몽매한 국민을 깨우치고 이끌어 위대한 역사의 창조자가 된다는 말이 과거에도 거짓이었는지를 시비하는 것은 보류해두기로 하고 지금은 전혀 타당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제부터의 정치 지도자는 지위가 능력을 보존해준다고 하는 착각을 버리고 자세를 낮춰야 합니다. 창조주권을 탁월하게 발현하는 분들을 알아보고 스승으로 받들어야 합니다. 거기에 끼어들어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잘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났다고 말하고 싶은 유혹을 뿌리쳐야 합니다. 정치는 창조의 주역이 아니고 창조를 도와주는 조역 노릇을 하는 것이 최상의 기여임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조역 노릇을 앞에 나서서 적극적으로 하다가 뜻한 바와는 반대로 장애나 만들지 말고 장애라고 말하는 것이 있으면 제대로 알아듣고 성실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조역 노릇을 가장 잘하는 방법입니다. 정책이나 제도를 바람직하게 만드는 것은 정치가 스스로 할 수 없고 중지를 모아야 가능합니다.
지난 시기 국정 담당자들은 장애를 만들기나 하고 여기서 말하는 고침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비난이나 들어놓고 마는 것은 맡은 일을 지금 하려고 하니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므로 퇴임 후에 여유를 가지고 하겠다는 것만큼이나 무책임한 궤변입니다. 지금 당장 하루 이틀 하루를 제대로 해야 100년 뒤가 편안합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서 최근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세계문학 백문백답입니다. 지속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